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은 햇살이 너무너무 따뜻하고 좋네요. 요즘은 겨울이 너무너무 따뜻해서 다육이 키우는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행복한 겨울을 보내고 있답니다. 오늘은 제가 착한 다육에서 이렇게 손잡고 온 아이들, 너무너무 예쁜 아이, 정말 딱 보는 순간 너무 반한 아이. 이 아이는 제가 보는 순간 우와 이 소리밖에 안 했답니다. 트럼소라고 하네요. 트럼소. 정말 와 소리밖에 안 나오는 아이입니다. 속입장이 형광빛으로 물이 들어있어요. 정말 눈으로 보면 깜짝 놀랄 만한 색입니다. 와, 이거 정말 예뻐요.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투명하고 예쁜 형광빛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보는 순간 정말 반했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아이 보시면 정말 한눈에 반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한 핑크도 아니고 얘는 그냥 형광색, 형광. 정말 맑은 형광이 물들어 있는데 보는 순간 진짜 눈이 번쩍 가더라고요. 어떠세요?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? 트롬소라고 하네요. 이 아이는 겨울에 자란다 하니 예쁘게 분갈이 해놓으면 겨울 동안 잘 자라줄 것 같네요. 너무 직광을 많이 쐬면 분홍색 아이가 좀 사라진다고 하니 약간 반그늘에서 이렇게 예쁘게 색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번 키워봐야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정말 어떤 화분에 앉혀야지 이 미모를 더 빛나게 할지 정말 설레이는 아이입니다. 트롬소 예쁘죠? 그리고 이 아이는 하엽이 어마어마하죠. 하엽, 하엽. 착한 다육이의 아이들은 묵은둥이들이 많이 있어서 사장님이 바쁘시다 보니 하엽 정리를 잘 못하고 이렇게 묵어 있는 아이들이 좀 있답니다. 그래서 제가 막 뒤져서 이렇게 하엽 많은 아이, 이거 정리하려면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겠죠.
또 이렇게 지금 볼품 없지만 깨끗하게 하엽 정리하고 목욕을 시켜 놓으면 이 아이가 어떻게 예뻐질지 정말 궁금한 아이입니다. 그런 아이 정리해서 예쁜 옷 맞춰서 입혀가지고 딱 예뻐지는 모습 보면 더 행복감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. 얘는 섭세실리스. 굉장하죠? 하엽이. 엄두가 안 납니다, 지금은. 그래도 이거 하나씩 정리하다 보면 이 하엽 정리할 때도 참 기분 좋거든요. 하엽이 떨어지면서 깨끗한 얼굴이 나타나면 기분도 상쾌하고 저도 아주 기분이 좋답니다. 이 아이 이렇게 묵은 아이 사장님이 정리하기 시간도 없고 하시다고 요거를 이렇게 저한테 10,000원에 주셨네요. 괜찮죠? 정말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궁금한 아이입니다. 섭세실리스. 요 아이도 아이고, 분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원체 많으니까 이렇게 관리를 못하는 아이들도 좀 몇 아이씩 있답니다. 론요니, 묵은둥이. 저는 론요니 얼굴 하나짜리 파릇파릇한 아기가 있는데 이 아이는 묵은둥이네요. 아이도 지금 이렇게 있어서 그렇지 아이도 다 깔끔하게 정리되면 정말 한미모할 아이입니다. 이런 아이들 보면 설레죠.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고 어떻게 예뻐질지 막 설렌답니다. 론요니. 그리고 요 아이는 수자나애. 요즘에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연두연두한 아이들이 자꾸자꾸 눈에 들어오네요. 봄이 다가오나 봅니다. 이 아이는 수자나의 꽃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랍니다. 꽃에서 아주 아주 좋은 향기가 난답니다. 지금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네요. 수자나애. 아이도 참 예쁘죠. 얼굴 하나하나가 이렇게 예쁜 모양을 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벌써 봄을 알려주듯이 노란 꽃을 이렇게 피우려고 예쁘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. 향도 좋은 아이를 하니 예쁘게 잘 키워봐야겠어요. 그리고 요 아이가 문제네요. 요 아이. 아이가 리틀 장미금입니다. 리틀 장미금. 제가 예전에 1,000원짜리 작은 아이, 콩분 아이 보여드리면서 큰 아이가 있으면 드리고 싶다 이렇게 했었는데 요 아이가 리틀 장미금이거든. 조그만 아이, 콩분에 있는 아이. 요 아이가 참 예쁘더라고요. 근데 우연히 이 아이가 있는데 엉망이죠, 지금. 지금 보면 엉망입니다. 요렇게 엉망진창이죠. 말라가지고 물을 많이 안 줘서 관리를 좀 못하셔서 이게 엉망진창이 됐어요. 그래서 망설이긴 했는데 요 아이가 한 아이가 있더라고요. 가지고 가서 저면관수를 한 3일 해보라고 하셔서 제가 요 아이를 이렇게 손을 잡고 와봤네요. 정말 예쁜 아이인데 이 아이가 저면관수 후에 어떻게 변할지 이것도 좀 궁금하고, 정말 이 아이가 어떻게 변할까요? 이 아이는 많이 궁금하네요. 이게 정말 살아날 수 있을지 그것도 궁금하고, 묵은둥이라 우리 아이들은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줄기가 가는 아이들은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이게 살아날 수 있을지. 일단 제가 이렇게 저면 관수하려고 물에 담가 놔 봤는데 이 아이가 잘 살아나주면 좋겠네요. 이 아이도 잘 살아나고 하엽 정리하면 아주 예쁜 아이가 될 것 같은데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이 아이는. 오늘은 제가 착한 다육에 갔다가 뭐 좀 여쭤보고 할 게 있어서 갔다가, 엄마야, 아기가 쓰러졌어요. 어떡해요. 갔다가 그냥 올 수 없잖아요. 농장을 갔으니. 그래서 이렇게 묵은둥이 매다이를 손을 잡고 와봤습니다. 트럼소 요 아이 한번 더 보실래요? 빠집니다. 매력에. 너무너무 예뻐서. 끝장이죠. 얘는 도대체 어떤 분에 앉혀야 될까요? 너무 예쁜 아이들은 분을 너무 화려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설레네요. 어떤 분에 앉혀야 될지. 오늘은 착한 다육에 갔다가 이렇게 손잡고 온 아이들, 사장님께서 묵은둥이도 있고 새로운 거, 어이 참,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묵은 아이 정리하시면서 묵은 아이 아그네스 로즈 요 아이를 가서 심어 보라고, 여기 밑에 자구도 보이시죠?
아주 예쁘죠? 귀염귀염하죠? 묵은 아이 예쁘게 심어보라고 요 아이도 선물로 주셨네요. 아그네스 로즈. 거기 피해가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 전부 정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선물까지 감사하게 받아왔답니다. 오늘은 착한 농장에서 손잡고 온 아이들, 얼굴 엉망인 아이와 너무 이쁜 아이들 이렇게 영상에 올려봅니다. 제가 요 아이 어떻게 변하는지 다음에 또 영상에 올려볼 거고요. 요 아이들도 목욕을 하면 어떻게 변할지 제가 꼭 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